원래 제가 뭐 하나 알려드릴게요. 대표님들이 화가 더 많을 수도 있어요. <laughs> 왜냐면 그 자리에 오르기까지 많이 힘드니까. 또 그리고 많은 분들을 어떻게 보면은 챙겨줘야 하니까 화가 더 많을 수도 있다는 점. 이거는 저는 좀 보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번 보류예요. 자, 삼 번. 스튜디오 소품 및 모든 장비는 제작진의 피땀 눈물로 이뤄진 소중한 물건입니다. 파손 및 분실 시 문별 개카로 간식을 쏩니다. 아, 간식 쏘는 거는 저는 한, 아니다, 말 잘해야 돼. <laughs> 말 잘해야 돼. 간식 쏘는 거는 아, 뭐 당연히 이거는 뭐 아깝지 않습니다. 왜냐면 다들 열심히 또 해주시고 또 저를 아껴주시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파손하지 않아도 어, 제가 오늘 어, 기분 좋다. 어, 뭐 드실래요? 이러면 딱 드릴 수 있으니 괜찮습니다. 자, 아까 그, 오, 이렇게 또 센스 있게 빨간색을 갖다 주셨어요. <laughs> 보세요, 여러분. 자, 이 번, 아까 이 번 있죠? 이 번은 아, 이 욱하는 모습을 보실 깨물하트를 아, 이 회, 그럼 이거를 변경할게요. 이게 이 회라고 하지 말고 얘는 세모예요. 이 회라 하지 말고 십 회. <laughs> 왜, 왜, why? Why, why, why? <laughs> 십 회. 왜냐면 나는 열이 많은 사람이야. <laughs> 열, 열이 많은 사람인데 그 사람한테 이 회 이상 화내지 말라 하면 화병이 생겨요. 오 회? 오케이, 칠 회. <laughs> 이게 또 사람이, 이게 또 사람 입장이 이렇게 바뀌어 보니까 제가 대표잖아요. 제가 예전에 그런 게임을 해봤어요. 뭐, 뭐 아이, 아이돌을 키우기 뭐 이런 게임을 해봤는데 거기서 저는 구 대 일, <laughs> 십 대 영까지 가봤습니다. <laughs> 당연 제가 높은 숫자고요. 아, 이게 또 사람이 정말 그렇습니다. 마음이 그런데 오 대 오까지 그래도 해드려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보내주시면 그 육 번에 한번 계약 조항을 한번 계약서를 한번 써보도록 할 텐데, 자, 재한님께서 대표님 애교 보여줍시다. 오, 이 친구 보소. 있다. 오, 이거 좋다. 이게 제일, 자, 이제 지장을 찍을 수 있겠습니다. 이제 그러니까 뭐 어기면 뭐 어겼네 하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지장을 찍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또 이렇게 제가 저희 회사 회사에서 이렇게 해본 적은 있어도 저도 이제 계약서를 제가 써본 적이 없잖아요. 자, 여기 아 이름 근데 이름 써야 되는데 다 빨간색을 주셨네? <laughs> 원래 이름 쓰고 인 하는 건데 다 빨간색을 주셨네. <laughs> 일단 지장을 아, 여기, 오! 감사합니다. 볼펜을 주셨어요. 주셨어요. 이렇게 그쵸. 이름을 빨간색으로 쓸 수는 없으니까. 자, 문별이 대표 문별이 하고서 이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찍을게요. 네, 찍었습니다. 자, 계약이 성사됐습니다. 오. 이렇게 계약서의 조항을 쓴, 하는 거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. 이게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게 있죠. 지금부터 문 대표의 마, 말씀 한마디가 있겠습니다. 또 우리 문 스태프들 그리고 스튜디오 문나잇을 찾아온 회원님들 이제 집중해 주세요. 아, 여기 또 큐큐님께서 계약서를 쓴 의미가 없다. <laughs> 감성초비님께서 이것이 말로만 듣던 문무간의 사장님. 오, 대표하든가. <laughs> 대표해 그럼. 아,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찍었지? 아직 이제 찍었, 이제 찍었어. 이제 찍었어요. 자, 여러분. 자, 한마디를 할게요. 어, 스튜디오 문나잇을 어, 이제 처음에 하게 된다고 이제 얘기를 나눴을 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. 당연히 이제 많은 분들에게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리면은 좋을 것 같다. 또 팬분들도 같이 즐기고 그래서 그걸 모든 걸 제 마음속의 모든 걸 충족하고자 열심히 뭔가 만들어 본 그런 스튜디오 문나잇이기 때문에 모두 다 열심히 재밌게 저는 했으면 좋겠어요. 그냥 화내고 싶으면 내고 울고 싶으면 울고 어, 놀러 오고 싶으면 예약하고 <laughs> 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 오케이, 가봅시다. 아, 이렇게 또 얘기를 끝냈습니다. 제가 이제 얘기를 했으니까 끝난 거죠. 자, 마지막이었으니까 끝났는데, 자, 린님께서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대표님을 화나게 하는 것이다. 그래 보거라. <laughs> 나는 육 번 조항이 <laughs> 난 믿고 갈 것이다. <laughs> 자, 이렇게 스튜디오 문나잇 오픈식이 마무리되었습니다. 역시 영업은 쉬운 게 아니에요. 되게 뭐가 되게 많아. 되게 어렵고 복잡합니다. 그리고 또 오늘은 오픈 첫날이니까 우리 이제 회원님들 얘기도 많이 또 들어볼게요. 스튜디오 문나잇에 바라는 거, 부탁하고 싶은 거 있었으면 좋겠는 거 등등 말머리에 문나잇 세 글자를 달고 문자번호 샵 칠일일칠 번 지금 보내주시면 됩니다. 정보 이용료는 한 통에 백 원입니다. 자, 그리고 노래를 또 듣도록 할게요. 노래 뒤에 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 언박싱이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. 핑크 스웨츠의 At My Worst.
Can I call you baby? Can you be my friend? Can you be my lover up until the very end? I know I pretend. Stick by my side.
두 눈에 담아둔 그대 혹시 깨지 않게 내가 바라볼게 늘 그대로.
잘자 good night. 하루가 길어질수록 네가 더 생각나는 것 같아요. 같아요. 잠을 잘 못 자는 널 알기에 곁에 있어주고 싶어요. 싶어요. 아무 걱정 없이 그 어떤 불안함도 네 품에 닿지 않게 널 위해서 달지 않은 꿀이라도 내가 벌이 되어 꿈꿀게.
바람이 차가운 건 창문 꼭 닫고 자요 그대. 잘자 오늘 깨지 말고 부디 잘자. 못된 꿈이 오지 않길. 새벽이 찾아오면 나 그대 곁을 지킬게. 항상 어두운 밤을 내가 비출게. 가득 채워진 이 온기 모두 고이 담아 간직할게.
오늘 밤 네 꿈에 찾아갈게. 악몽 따윈 절대 오지 않게.
잘자 오늘 깨지 말고 부디 잘자. 못된 꿈이 오지 않게. 새벽이 찾아오면 나 그대 곁을 지킬게. 항상 어두운 밤을 내가 비출게. 내가 널 외롭지 않게 꼭 항상 같은 자리에 있을게. 두 눈에 담아둔 그대 혹시 깨지 않게 내가 바라볼게 늘 그대로.
네, 안녕하세요. 스튜디오 문나잇의 문대표 마마무 문별입니다. 우후! 네, 첫 곡은 어벤걸스 막방날 이제 끝곡으로 들려드렸던 마마무의 잘자였습니다. 영업 첫날이에요. 이렇게 뭔가 나우의 프라이빗 스튜디오를 이렇게 딱 차리고 삼 주 만에 출근을 했습니다. 일단 박수! <laughs> 아니, 근데 이게 익숙하거든요? 익숙, 그러니까 이게 장소는 익숙한데 왜 떨리지? 나 왜 떨리지 진짜? 나 오늘 긴장돼요. <laughs> 왜 이게 역시 첫 시작은 그 설렘과 떨림이 항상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어벤걸스를 했을 때는 이제 화요일마다 제가 출근을 했는데 오늘은 월요일이고요. 그리고 또 우리가 늘 만났던 시간이 밤 열 시였다면 지금 밤 아홉 시입니다. 그리고 또 우리가 일주일에 이제 딱 한 번 만났던 사이라면 앞으로는 몇 번 만나게 된다고요? 여러분? 오, 바로 세 번 만나게 됩니다. 네, 스튜디오 문나잇은 월, 수, 금 밤 아홉 시에 영업을 시작하고요. 여러분 이제 꼭 외워야 돼요. 이제 그 공식이야. <laughs> 네이버 나우 하면 딱 떠올릴 공식입니다. 월, 수, 금 밤 아홉 시에는 어디로 오면 된다? 어디로 모인다? 바로바로 스튜디오 문나잇으로 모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다시 와서 진짜 기분이 되게 좋고 너무 떠, 그러니까 너무 떨려요, 진짜. <laughs> 뭐 이게 뭐라 해야 되지? 삼 주 만에 오긴 했는데 그 삼 주 동안 그래도 우리 사이가 조금 시간을 <laughs> 가졌던지라 약간의 긴장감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모든 사이에는 긴장감이 있는 건 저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은 또 어떤지 채팅창을 좀 봐볼까요? 자, 햄별 덕후님께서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겪은 월요일 중에 제일 좋아. 아, 그러게요. 진짜 월요일은 아, 또 월요일이야? 약간 이런 생각이었는데 저도 이제 월요일이 여러분들의, 여러분들을 만날 시간이 된다고 하니까 어, 되게 떨릴 것 같습니다. 자, 문설님, 오늘 출첵합니다. 오늘 의상 꿀벌 같기도 하고 해바라기 같기도 하고. 맞아요, 여러분. 해바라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뭔가 제가 뭔 서프라이즈를 해야 할까. 오늘 준비한 거 정말 많지만 어, 어벤걸스를 하면서 그걸 배웠거든요. 좋아하면 사랑하면 꽃을 준대 라는 그 말이 이제 우리 저를 좋아해 주시는 팬분들과의 암호같이 돼가지고 오늘은 어떤 옷으로 살짝 나의 마음을 표현해볼까 하다가 해바라기를, 또 제가 해바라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왜냐면 여기, 여기도 <laughs> 해바라기가 있어요. <laughs> 보이시나요? 여기도 해바라기가 있어요. 제가 해바라기를 이렇게 지니고 다니는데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해바라기 같은 그런 사람이 되고자, 좋은 기운을 드리고자 인간 해바라기가 돼봤습니다. 자, 다음 분 천재님. 문 사장님 개업하신다고 해서 왔습니다. 어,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 빈손은 아니신지 정말 궁금합니다. <laughs> 자, 신면님. 나우의 스튜디오 오픈해버리는 클래스 보소. 오, 내가, 내가 좀 먹었어. <laughs> 자, 하루님. 별스트님 긴장했어요. 아, 오늘 긴장했어요. 진짜 이렇게 또 오랜만에 또 우리 팬분들과 또 청취자분들과 이렇게 소통을 하려니까 떨리네요. 또 오랜만에 또 이렇게 뭔가 집 밖을 나오는 것도 떨리고. 자, 고라니님. 오, 나우 듣기 시작한 지 일주일 됐는데 문별씨도 호스트로 왔네요. 대박이네. 자주 올게요. 고라니님, 이제 앞으로 뭐다? 월수금 밤 아홉 시는 뭐다? 스튜디오 문나잇이다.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박주환님. 분위기 뭐야 뭐야. 빨간 조명 뭐야 뭐야. 오늘 스튜디오 문나잇을 위해서 이렇게 조명까지 조금 분위기를 맞춰주셨거든요. 낮부터 그렇게 이제 문자로 이런 조명으로 할 거고 <laughs> 이렇게 세팅을 또 해주셨습니다. 그러니까 뭔가 하루 종일 열심히 이렇게 문나잇을 위해 지금 여기 꽉꽉 찼어요. 진짜 더 긴장되게 사람이 더 많아요. <laughs> 자, 게다가 또 레드는 여러분 딱 아까 여기 앞에 카메라랑 이런 게 좀 비춰졌잖아요. 뭔가 그 레드는 또 암실 컬러 또 되지 않을까. 그리고 또 제가 또 좋아하는 또 컬러기도 하고. 자, 민호님. 카메라 다 문 대표님 거예요? 아니요. 저도 초면입니다. <laughs> 초면이고 이만큼 네이버 나우 우리 스튜디오 문나잇 제작진분들께서 저를 오늘 되게 신경을 많이 써주신 게 보입니다. 이렇게 소품 하나하나. 자, 다음 김동희님. 솔직히 막방 때 너무 서운하고 섭섭했는데 이렇게 다시 올 줄 알았으면 대충 서운할 걸 그랬어요. 그쵸? 그, 제가 말하지 않았습니까? 왜 사람에게 울음을 강요합니까? 저는 울지 않습니다. <laughs> 라고 힌트를 드렸는데 엄청 슬퍼하시더라고요. 나는 이제, 저는 이제 아, 또 이거 얼마나 또 서프라이즈로 올까, 어떻게 힌트를 줄까 이렇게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 또 그만큼 또 좋은 기쁨으로 다가와서 좋은 것 같아요. 자, 다시 한번 또 말을 제가 이게 무조건 별표예요. 오늘 약간 여러분들이 자면서도 맞아, 월수금 밤 아홉 시 <laughs> 이렇게 하면 떠올릴 수 있게 자주자주 얘기를 할 텐데요. 스튜디오 문나잇은 월수금 밤 아홉 시에 영업을 시작합니다. 꼭 그거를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리고 스튜디오 문나잇이 어떤 곳이냐 하면 말이죠. 저 문별이가 대표로 있는 프라이빗 스튜디오입니다. 여기 모여서 이야기도 나누고 게스트 나오면 인터뷰도 하고 뭐 노래하고 싶다 그러면 뮤직 스튜디오로 바뀌고 뭔가 되게 그 스튜디오만의 그런 분위기를 많이 전달을 해드릴 텐데요. 제가 또 사진 찍는 거를 좋아하잖아요. 찍히는 것보다 찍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 사진이 또 스튜디오 문나잇의 키워드이기도 한데요. 어떤 식으로 쓸지는 기대를 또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다 처음부터 알려드리면은 또 재미가 없으니까. 자, 그리고 저는 약속한 대로 돌아왔고 나우의 스튜디오 하나도 차렸고 지금부터 오픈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름 식순이 있어요. <laughs> 이것도 되게 여러분들이 집중을 하셔야 돼요. 오픈 축하 커팅식을 하고 계약서 사인까지 또 하고 또 그리고 문 대표 한마디까지 해야 오픈식이 끝난다고 합니다. 어, 이렇게 또 뭔가 스튜디오 같은 거 오픈할 때 이렇게 대박 나라고 좀 저는 이제 드라마 같은 데서 좀 많이 봤는데 테이프 커팅식을 하잖아요. 저 이렇게 제작진 <laughs> 분들께서 앞에 문스텝, 문스텝 분들이죠. 문스텝 분들이 준비를 해주셨어요. 이렇게 뭔가 어, 이런, 나 이런 가위도 진짜 처음 봐요. 처음 보고 이거 드라마에서만 보자. 자, 하나, 둘, 셋! 탁, 탁 자르는 그거잖아요. 그거와 이제 이렇게 인주까지 확실합니다. 자, 그리고 계약서, 왠지 이게 계약서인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스튜디오 문나잇이 반짝반짝 빛나길 바라는 저와 문스텝들의 마음을 담아서 커팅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호. <laughs> 와, 뭔가, 와, 이거 되게 느낌 되게 좋다. 이거 느낌 되게 좋은 것 같아요, 여러분. 저 처음이에요. 태어나서 처음. 처음, 진짜 태어나서 처음인 것 같아. 뭔가 진짜 오픈한 느낌, 그런 느낌을 받는데, 이 가위가 진짜 고급져요. 그리고 제가 이거를 자르면서 느낀 거는, 와, 이거 진짜 잘 잘린다. 그, 예전에 그런 거 있잖아요. 장미칼 같이. 약간 <laughs> 금가위. <laughs> 이게 이 금,
I don't pretend. I'll be right here, baby. You know it's sink or swim. Oh, don't you nobody knew I put you first. And for you, girl, I swear I do the I need somebody who can love me at my worst. No, I'm not perfect, but I hope you see my worth. 'Cause it's only you, nobody knew I put you first. And for you, girl, I swear I do the worst.
안녕하세요. 스튜디오 문나잇의 호스트 마마무 문별입니다. 채팅창 위에 있는 종 모양 버튼을 누르면 방송 오 분 전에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매주 월, 수, 금 밤 아홉 시 스튜디오 문나잇으로 놀러오세요. 안녕! 네, 스튜디오 문나잇 첫 영업 중입니다. 영업 소식을 듣고 축전을 보내준 분들이 진짜 많대요. 먼저 무무차미님. 스튜디오 문나잇 오픈을 축하합니다. 짝짝짝짝짝짝짝. 대천재 기획 문나잇. 나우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잠시 힘든 시기가 있었는데 언니 덕분에 세상 씩씩하게 잘 넘겼어요. 어디서나 항상 힘이 돼주는 운, 어, 울 언냐. 들숨의 재력이 날숨의 건강이 깃들길 이라고 이렇게 또 그려서 직접 보내주셨는데 정말 우리 팬분들은 금손 팬분들이 많아요. 정말로 너무 저도 이제 확대해서 볼게요. 어, 디테일이 되게 많이 살아있는데요. 여기에 햄스터도 있고 삐약이도 있고. 자, 그리고 또 두 번째 분을 한번 봐볼까요? 전혜진님. 스튜디오 문나잇 오픈을 축하합니다. 이천이십 년 네이버 나우를 뒤흔든 문별의 new 스튜디오 이천이십일 문나잇의 새 출발을 기대할게요. 라고 보내주셨는데 약간 와, 이거 되게 그 전단지처럼 옛날 뭔가 레트로 포스터처럼 그런 느낌으로 꾸며주셨는데 여기에 알차다, 새롭다, 재밌다, 역시 문별이, 문임지, 문느끼, 문백백, 햄멜걸스 입당으로 문나잇 입성. 이렇게 입성. <laughs> 어, 입성 하니까 되게 우리 동년배인가? <laughs> 아니다, 동년배보다 나보다 살짝 up이다. Up. 전 입성이라는 단어는 처음 써보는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다음.